반갑습니다. 중매TV입니다. 50대 이상 중년 싱글 주목하세요. 인생의 진짜 인연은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됩니다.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참여를 원하시면 문자로 간단 프로필과 사진을 보내주세요. 중매TV가 당신의 짝을 찾아 즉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중매TV입니다. 오늘은 품격 뒤에 가려진 우리 시니어들의 아주 뜨거운 속사정을 거침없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나이가 들어도 왜 여전히 사랑받고 싶을까? 혹은 저 남자는 왜 만나기만 하면 자꾸 엉뚱한 생각만 하는 것 같지? 이런 생각이요. 인간의 본능을 모르면 시니어 연애는 평생 겉돌 수밖에 없습니다. 입히려는 여자와 벗기려는 남자. 이건 남녀가 가진 가장 원초적인 심리 전쟁이자 사랑의 언어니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동안 이해할 수 없었던 상대방의 행동이 마법처럼 이해되기 시작할 겁니다. 특히 영상 중반 이후에는 남자의 급한 마음을 단숨에 잠재우고 나를 공주처럼 대하게 만드는 비법이 공개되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데이트 약속이 잡힌 날 여자의 전투는 화장대 앞에서 시작됩니다. 옷장을 열고 입을 옷이 하나도 없네 라며 한숨을 쉬죠. 사실 옷이 없는 게 아니라 오늘 나를 어떤 여자로 보여줄까에 대한 정답을 못 찾은 겁니다. 시니어 여성에게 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닙니다. 내 무너진 탄력을 감춰주고 내 자존심을 세워주는 갑옷이에요. 동시에 나 아직 죽지 않았어. 나 이렇게 관리된 여자라는 무언의 시위이기도 합니다. 여자는 정성을 다해 입음으로써 상대에게 함부로 할 수 없는 귀한 존재임을 증명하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하나 있어요. 여자가 이렇게 공들여 입은 옷을 보고 남자는 과연 아, 저 블라우스 소재가 참 좋네 라고 생각할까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90% 이상의 시니어 남성이 옷 입은 여자를 보며 가장 먼저 하는 은밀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자, 이제 남자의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자가 거울 앞에서 1시간 동안 입을 것을 고민할 때 남자는 이미 그 만남의 끝에서 벗길 것을 상상한다는 거 아세요? 남자의 본능은 직진입니다. 여자가 분위기라는 성벽을 쌓는다면 남자는 그 성벽을 허물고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죠. 옷을 벗긴다는 것. 그것은 시니어 남성에게 있어 드디어 내가 이 여자를 온전히 가졌다라는 정복의 마침표이거든요. 이 나이에 무슨 짐승처럼 이라고 비난하지 마세요. 그건 남자가 살아있다는 증거이자 당신을 여자로 느낀다는 가장 뜨거운 증거니까요. 남자는 여자의 화려한 거칠애보다 그 안에 진실한 살결과 체온을 갈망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터집니다. 남자가 너무 서두르면 여자는 도망가고 싶어지고, 여자가 너무 꽁꽁 싸매면 남자는 지쳐버립니다. 그렇다면 이 평행선 같은 두 사람의 욕망을 단번에 합쳐버릴 최후의 기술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지금 공개합니다. 지금 공개합니다. 시니어 연애의 완성은 인정에서 시작됩니다. 남자는 여자가 입은 행위를 나에게 잘 보이려는 예쁜 정성으로 인정해주고 찬사를 보내야 합니다. 오늘 당신 정말 눈이 부시네요. 그 옷을 입으니 당신의 우아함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 한마디가 여자의 마음을 열고 스스로 빗장을 풀게 만듭니다. 반대로 여자는 남자의 급한 마음을 추잡함이 아닌 열정으로 봐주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었어도 나를 정복하고 싶어하는 남자가 있다는 건 당신이 여전히 매력적이라는 가장 확실한 훈장이니까요. 여기서 실전 팁 하나 더 드릴까요? 남자가 너무 서두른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내 옷이 좀 복잡하고 해서 벗기기 힘들걸요? 이 장난 섞인 말 한마디가 남자의 승부욕을 자극하면서도요, 당신을 훨씬 더 신비롭고 섹시한 여자로 보이게 만듭니다.
사랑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그리고 때로는 본능으로 하는 겁니다. 입히려는 고민도 벗기려는 욕망도 결국은 서로에게 더 깊이 닿고 싶은 간절함일 뿐이죠. 인생의 후반전, 이제 가리지 말고 표현해 보세요. 더 예쁘게 입고 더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설레는 도전을 저희 중매TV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으셨나요? 맞아, 정말 그래 라고 무릎을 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특히 여성 구독자분들, 여러분이 데이트할 때 가장 신경 쓰는 필살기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이 뜨거운 열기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중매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